소리부터.
이거 스킵은 안 되나요?
아, 이거 혹시 찍으셔야 되나요? 안 되는가 본데요?
따로 없는 것 같네요.
제가 그냥 스페이스바를 겁나 빠르게 누르고 있어요.
어? 내가 안 눌러도 된다. 누군가 눌러주고 있다.
예, 이게 제가 연방이라 가지고 아마 제가 눌러야 될 거예요.
<laughs>
아, 키가 뭐지?
아, 시작했다.
키가.
어? 아까 여기 뚫려 있었는데?
뭐야, 내가 위네. 이제 여긴 제가 하거든요.
자,
아!
자. 야!
아, 접시가 여기군.
여기 나라고.
이거 던지는 게 뭐였을까?
던지는 키가 뭔가요?
저 이거 바꿔갖고
컨트롤이야.
컨트롤이야?
어,
어, 맞네.
어, 양배추. 내세요. 맞아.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도 가져와. 저기 버려져 있어, 토마토. 자, 토마토 가져가.
이거 고든 램지가 보면 싸대기 때리겠는데?
아우, 너무 많아.
접시가 없어. 어, 접시 챙겼다.
왜 나 혼자인가?
어, <laughs> 이거, 이거 양배추
이거 필요 없어요.
왜 나, 왜 나
해오라고. 양배추 해오라고.
아, 이거 필요 없어요.
정성껏 요리해놨더니
양배추가 많이 필요하구만.
한 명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야, 토마토랑 오이도 썰어와.
에잉, <laughs>
아, 재료 부족할 일은 없습니다. 아이고,
이거 던지지 말고 위에 얹어놔. 얹어놓으라고. 이 멍청한 자식아.
나만 일할 순 없다.
이거라도 내 그냥.
어, 죄송해. 오이, 오이 썰어오라고, 이 멍청아.
보인 없어.
그냥 낸다.
오이 저 위에 많은데.
야,
아,
아야,
야, 빨리 썰어, 이 느리 터진 놈아.
이거라도 내.
아, Alt가 부스터구나. Alt가 부스터. 컨트롤이 던지는 거, 스페이스바가 이것저것.
이건, 이건 튜토리얼이라고요.
저는 그거 다 바꿔놨어요. 컨트롤이 저거 부스터로.
음, 던지는 건 뭘로 하셨어요?
D요.
D요?
잡는 D, D. 잡는 게 A.
음, 어, 혼자 한 게 그렇게 억울했냐.
이젠 괜찮을 거예요.
자, 생선을 만드는 법. 새우를 썹니다. 접시에 담아요. 생선을 썹니다. 접시에 담아요. 쉽죠?
아, 아야. 어, 뭐야. 이거 필요가 없어.
뭐 만들어 놓으면 또 쓸 수 있지 않을까요?
스- 얍.
뭐 하시죠? <laughs>
아, 음식은 못 던지나?
예.
아, 저희 그릇이 없어요. 빨리빨리 내놔.
거기 있어요. 내려놔 주세요.
나이스 캐치.
우리 새우 하나 있으면
더 썰어보세요.
아, 이게 잡는 거랑 써는 거랑 좀 헷갈린다.
그쵸? 새우, 새우.
새우. 이게 뭐든지 혼자 하는 사람이 바쁘네. 그래도 여기는 두 개밖에 없어갖고 다행이긴 하다. 나중 가면 되게 복잡하던데.
그니까요.
그때 되면 이제 제가 멘붕에서 가만히 서 있을 거예요.
네, 그럴 때 되면은 앵그레가 쓰잘데가 없어져요.
<laughs>
아, 이거 근데 손님들이 접시를 빨리빨리 줘야지.
이거 지금은 쟤네가 주잖아요?
예. 아, 이거 우리가 설거지 해야 되지, 참.
예. 와, 우리 400원 하면 되는데 1364원이야.
세 명 넘겼어.
와, 역시.
자, 초밥을 합니다. 한 명은 밥을 하고 한 명은 썰어요.
와,
오, 다 드세요.
이게 밥이구나. 얘 뭐야? 여기 사람 다니는데요? 나이스 패스. 아, 이거 회방 쩌네? 오, 불난다. 오. 아, 내 쌀.
살이
패스. 어, 이거 생쌀 구우면 안 되는데. 이거 돌아다니는 <laughs> 사람이 제일 바쁜데요?
아, 그래도 저희도 제법.
아, 그래도 저희 벌써 1,100원입니다.
사실 클리어 아닌가요?
그렇죠. 이 정도면 별 3개.
저리,
재료가 너무 많아.
저리 비켜, 이 인간들아.
아, 이 사람들 뭐야? 왜 주방을 이렇게 다녀?
재료가 너무 많아.
피구. 아이.
아, 이겼다. 어? 아, 잘못 던졌어.
<laughs>
와.
나만 바빴던 것 같은데 내 착각이.
아, 그럴 리가요. <laughs> 저희 다 바빴어요.
아, 바꿔줘.
아, 여기 설거지 붙었다.
아, 이제 설거지.
나구나?
새우,
던지면 어떡해.
새우는 줘도 안
쌀.
거기 써셔야 돼요.
돼요. 밥 주세요. 밥 주세요.
써셔야 돼요.
뭐.
아, 도마가 여기 있구나.
밥 주세요. 아니, 쓰레기통.
얘도 써는 건가? 얘는 써는 거 아니네?
그래, 내려놔봐.
뭐야, 건너올 수 있었네?
어. 그러니까 네가 절로 가. 자, 이거 갖다 대.
안 되는 줄 알았네. 오케이, 오케이.
접시 주세요. 쌀 말고 접시 주세요.
설거지, <laughs> 설거지 중이야.
땅 접시.
패스. 아, 그냥 던져주시지. <laughs>
어, 이거 던져지나요?
오이 썬 거 여기 놔서 내세요. 요거 이거. 둘 다, 요거 내세요.
오이? 뭐야?
요거, 요거. 네네네. 오이 썬 거 여기 놔서 또 내시고. 요것도 내세요.
아니, 내가 써는 거랑 동시에?
새우 썰어, 새우 썰어. 얹어서 내세요.
아, 새우구나, 그냥.
여기 김 하나 넣고,
이게 김인가?
오이 하나 해서 내세요.
오이.
여기도 오이 하나.
어? 왜 오이가 여기로 왔지?
안 돼! 내 오이!
버려, 버려,
안 돼, 오이가 일로 왔어.
내 오이!
버려.
오이 주세요, 오이.
버려.
오이가.
오이 없어요.
여기 오이 얹어서 내세요.
접시가 없어요. 앵그리님이 접시 쪽으로 자꾸 돌아다녀요.
접시야, 접시야.
접시를 내려놓으라고 가운데.
안 돼, 안 돼.
아니, 됐을 거야, 아마. 넘었어, 넘었어.
아, 그래도 뭐.
두 배네, 두 배.
이거 원래 처음 시작할 때 그거 보이지 않나? 몇 점 해야 되는지?
나와요, 나와요.
네, 나와요.
나는 왜 못 본 거 같지?
보통 앵그레님이 혼자 계시던데.
이거 쪄야 되거든요? 고기랑 채소를 다진 다음에 밀가루랑 섞어서 쪄야 돼요.
밀가루,
네 단계로 해야 되네요.
앵그레님 화이팅!
<laughs>
고,
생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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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선.
아야.
생선 썰어서 고기도 써세요. 밀가루 넣으세요, 오른쪽에. 이거 쪄.
바로 찌나? 아, 찌는 거네.
요것도 쪄.
오케이.
요거 쪄.
이거 올라갔어. 아, 됐다.
고기, 아니, 그거 말고 일반 고기 넣으셔야 돼요.
아, 생선은 따로고 무조건 고기랑 밀가루랑만이구나.
돼지고기. 네, 고기 넣고 다시 넣으세요. 아니, 여기다가, 여기다가. 아, 요 가운데 이것도 찌라고. 이 가운데 이것도. 넣으셨네? 이 가운데 이것도 찌라고.
기다려봐.
뭔가 되게 바빠 보이시는데?
아,
설거지 그릇 일로
어, 저 터진다!
쪄, 찐다, 찐다.
터진다! 불난다!
아, 아,
저희 밀가루도 꺼내셔야 돼요.
우리도 터진다! 찜기가 두 개밖에 없는 게 좀 아쉽다.
잉그레가 좀 정신이 없어 보이네요.
아,
여기,
아,
여기도 있고, 저.
이거 그릇 주시면 제가 이거 설거지 할게요. 그릇만 주세요. 저 터진다!
여기 둘 다 찜기 나온데.
아,
500원.
아,
자, 저희 400원 남았습니다. 400원.
아,
아, 시간 널널해요.
잘라야 줘야 될 것 같아요.
버려진 지저분한 그릇도 줘. 밀가루도 줘. 밀가루도 줘.
저희 밀가루 없어요. 어, 여기 쓰레기통 앞에 그릇. 안 돼, 이거 조금만 내보내면은 되는데.
이거 하나 더. 그냥 저거 내. 아무것도 하지 말고. 어, 저거 해서 내. 저거 해서 되자마자 내.
어, 10초, 10초.
되자마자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와, 됐다.
야,
아, 아, 겁나 웃겨.
야, 나 못해. 나 못해.
아, 그래도 저희 실패한 거 없이 다 100%예요, 100% 지금.
나 못하겠어.
아, 잘하셨습니다.
아,
460원.
아, 근데 이거 나 대시 누르면은 조종 못 하겠던데? 어, 이거 다 뚫려 있다.
어, 대신 컨베이어 벨트가 있습니다.
어,
어, 가만히 있어도 간다. 개꿀?
쌀, 밥, 쌀, 밥, 생선,
자, 이거 뭐야. 대시를 눌러야 아마 컨베이어 벨트 가로지르는 게 될 거예요.
아, 이거 오이도 썰어야 되는데? 어디다가 내지? 아, 여기구나.
잘못 만드셨는데요?
일단 주면 좋아하지 않을까요? 안 좋아하네?
아니, <laughs> 아니, 아니.
<laughs>
어, 생선 써요, 생선. 밥 하세요, 밥. 밥도 하세요. 생선 써시고 도마에 두시면 제가 가져갈게요.
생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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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선.
내 밥! 어, 이거 밥 탄다. 와, 여기 사람들 초밥 엄청 좋아하네.
아,
오이도 썰어주셔야 돼요.
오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빼도 되지 않나? 이런 건 주방장 재량으로?
내가 설거지를 하게 내버려둬줘.
아, 밥이 없구나. 또 뭐가 없어.
밥.
밥 저 타는데요?
타요, 밥 타요.
음식 가지고 가도, <laughs> 음식 가지고 가.
아, 이거 주방 누가 설계한 거야? 잠깐만, 생선.
오이, 오이.
밥 두 개.
오이 썰어놓은 거 있어요.
밥.
아, 가져갔어요. 오이, 오이.
그러고 보니까 양파왕은 사는 데는 왕인데 나머지 배경은 다 되게 현대식이네? 차단이네?
으아, 마지막, 아이고.
이걸 앵그레가 집어 던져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도 깼다. 아유, 힘들어라.
아, 그래도 저희 실패한 거 없네요. 아까 처음에 그 내준 거 손님 마음에 들었나 본데요?
어, 그러게, 그거 뭐지?
강하게, 강하게 거절. 파스타면을 삶고 다진 토마토, 고기, 버섯 또는 생선과 새우를 첨가래요.
뭐냐? 하나 고정이 아닌가? 이제 그냥 유두리 있게 하는 건가?
자, 한 명 오른쪽으로 넘어가.
어, 제가 여기 가깝네요. 아,
응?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가운데서 썰어서 줘.
토마토 패스. 파스타 패스.
파스타는 저쪽으로. 파스타 내려놔.
파스타는 이쪽으로.
우와.
토마토 탄다.
이거 다 된 거야?
아, 파스타 여기 끓었어. 어, 여기 합쳐야 돼.
요거 내주세요. 요것도 내주세요.
와, 다시 움직인다. 지금은 그냥 토마토만 굽고 파스타만 삶으면 되네요. 간단하게.
어, 그리고 그릇 씻어야 돼요.
아, 맞다.
어, 뭐야. 그릇 못 던져.
근데 이거 놓으면 안 돼. 여기 토마토 완성본 있어요. 파스타.
네,
그릇 가운데 놔주세요. 저 말고. 토마토 완성됐어요. 그쪽도 되게 바빠 보이시네요.
여기는 되게 한가합니다.
그럼 얼른 가져가세요. 여기 파스타 또 완성된 거 있어요. 여기요. 냄비 가져가세요, 냄비 주인씨.
네, 끓이고 있습니다.
접시 주세요, 접시.
아니, 도대체 이 접시들은 누가 뭘 어떻게 먹고 주는 거야?
완성분 있어요.
와, 이거 탄다.
주세요, 냄비. 네.
<laughs> 접시가 없어요.
손님들이 접시 빨리 안 줘요. 저 터진다!
아, 미쳤어요. 어, 여기, 여기.
가운데 이거 내주세요.
네.
좀 넘은 것 같긴 한데. 제 거 아직 토마토 되면 바로 나가요. 요거 내주세요. 된 것 같은데?
그릇이 없어요.
그릇이 없어요.
아, 우리 너무 가난해. 그릇 두 개밖에 없어.
아, 합쳤어요.
자, 내주세요, 내주세요.
마지막, 마지막.
네네네. 안 돼!
안 돼.
아이고.
<laughs> 너무 많이 넘었는데요?
아, 세상 다 굴하게 하고 있네.
어, 고양이 생겼다.